지금 아마 시청자분들 중에서 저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어, 저를 얼, 얼마의 활동을 기억하냐면 구십 년 오월에 데뷔했어요. 사랑일뿐야로.
아, 예, 예. 그 데뷔곡이, 예.
그리고 구십 년 팔월에 군대 간 거예요. 삼 개월 활동한 거를 지금 거의 삼십 년 가까이 기억을 해주시는 거예요.
아.
사랑일 뿐야가 어, 가요톱텐 오 주 연속. 그러면 내려오잖아요.
그죠, 그죠, 그죠. 네.
내려오고 그 다음에 제가 군대를 간 거예요. 그럼 제가 훈련받는 사이에 입영열차 안에서가 제가 없는 도중에 오 주 연속해서 연속 십 주.
어.
그 이제 제가 없는 동안에 어머님이 나와서 한번 받고 트로피, 윤상이 나와서 한번 받고 훈련받고 있고, 또 그 다음에 뭐 친구가 나와서 받고 매니저가 받고, 이제 이래서 오 주 연속 하고, 이제 저는 군대에서 이제 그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.
그, 근데 그때는 군대 계셨고. 어.
그 훈련소에서 이렇게 제 입영열차가 어떻게 됐나 보다가 교육대 그, 그 상사님한테 걸려가지고 이제 완전 군장 차림으로 연병장 돌면서 입영열차 안에서 불렀던 기억도 나요.
음. 네. 음. 예외가 없군요.
그럼요.
그때는.